좋은 아침! 아침에 일어나 SSN 할마할빠 이야기 채널을 시청합니다.
이 세 이상으로 엠지세대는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세대라고 합니다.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젊은 세대들의 이야기가 흥미롭네요.
이번 시간에는 환경에 진심인 젊은 세대가 어떻게 지구를 지켜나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들의 환경사랑, 저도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쓰레기를 줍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또 있죠.
오늘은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Zero Waste Day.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Zero waste란 단어 뜻 그대로 쓰레기 배출을 제로, 영에 가깝게 최소화하자는 취지의 환경 운동입니다.
My Zero Waste Day. 플라스틱 제품을 아예 쓰지 않을 수는 없더라고요. 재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조금 번거로워도 분리수거는 철저하게 합니다. 친구를 만나러 외출하는 길. 커피숍에서도 개인 컵이나 텀블러를 사용합니다. 친구랑 찾아간 곳은 환경 관련 전시장이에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생활이 가능해요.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만져봐.
그러니까.
완전 뜨끈뜨끈해.
오, 아, 약간 몇 시간
그러니까 완전. 우와, 내가 내가 설거지한 것도 훨씬 깨끗하다. 아, 이거 반려동물용이에요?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대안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매일매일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zero waste 습관, 어떤 게 있을까요? 외출할 때 텀블러 꼭 챙기기, 분리수거 꼼꼼하게 하기, 물티슈나 키친타월보다는 행주를 사용하기, 외출할 때 물통도 챙겨볼 것, 가능하면 대중교통 이용하기, 장바구니 들고 다니기,
손 씻고 난 후 손수건 사용하기. 전자책으로 책 읽기.
오늘 Zero Waste Day 성공적! 이렇게 작은 노력을 거듭하다 보면 맑고 파란 하늘을 오래 지켜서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겠죠? 그래도 쇼핑하는 재미는 포기할 수 없죠? 전시장에서 구입한 꼭 마음에 드는 가방. 오래 자주 쓰려고요.